아니, 너무 날먹 아니에요, 진짜?
인간도 에이아이처럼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
아, 같이 먹어요.
와, 와. 에이아이 레시피와 한판 승부 셰프 GPT 사 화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수저고요.
승자의 품격 마소김입니다.
삼 화 만에 일 승을. 마소김 씨 소감이 어때요?
네, 제가 뭐 너무 죄송하니까 이겨버리면은 이제부터 좀 제대로 하려고. 네.
아주 좋습니다. 어쨌든 오늘 주재료를 보니까
오늘은 약간 좀 조심스럽게 들고 오시는데 살아있는 거 아니죠? 한번 열어보시죠.
쿵짝짝 장어! 나쁘지 않아.
오, 이거는 괜찮다. 근데 장어는 괜찮은데 이거 두 개는 뭐예요?
오늘의 주제는 여름을 위한 이국적인 K 보양식을 만들어주세요.
음, 이국적인 보양식.
이국적인 보양식. 마소킴 씨는 어떤 소스를 좀 원하세요?
저는 사실 어떤 걸 갖고 와도 이길 자신이 있기 때문에 먼저 고르게 해드릴까요? 아니면 아니면 이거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하시죠. 안 내면 지고 가위바위보! <laughs> 굉장히 콧대가 높여져 있는 우리 마소킴 씨를 찍어 누르기 위해서 마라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쉽게 가시는 거 아니에요, 진짜?
음? 에이아이 레시피를 할지, 셰프 지피티한테 빌붙어서 <laughs> 레시피를 만들지.
아, 제가 셰프 GPT 이번에 한번 해볼게요. 네. 저는, 저는 어떤 게 와도 이길 수 있다.
아, 그래도 이길 수 있다? 아, 제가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 한우 사골 삼계탕 장어꼬치 마라탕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이게 간단해요?
마소킴 씨는 저 검색도 아직 안 하셨네요. 저는 요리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보시면은 장어 필렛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 같이 해요, 같이. 아, 같이 좀요, 같이. 삼계탕, 장어, 카레를 이용한 보양식 레시피 알려줘. 카레를 끓여가지고 짬뽕을 시키네.
장어 카레요?
네, 얘가 보양식을 먹어봤어야 알지. 셰프 지피티가 준비한 레시피는 삼계탕 장어 카레입니다. 제가 또 일식을 자주 하다 보니까 장어가 좀 자신이 있었거든요. 근데 팍 죽네요, 지금 그냥.
이 장어는요, 비린내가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샥샥샥샥 벗겨줘요, 한번. 밑에 볼 위에다가 뜨거운 물을 쭉 뿌리면은 이제 허연 거 올라오죠? 요것만 제거하면 비린내가 확 죽는다 보시면 됩니다.
한우 사골이 들어간 삼계탕을 미리 끓여줄게요. 아, 육수가 완전 찐득하네. 와. 장어를 손질하고 소금, 후추와 조미한 후 삼계탕 국물에 넣어 끓입니다. 아, 국물에 장어를 넣게 되면은 살짝 비릴 수가 있거든요. 좀 저만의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지느러미가 또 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날려주는 게 좋아요. 잔뼈를 일일이 좀 끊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어우, 우리 마소킴 씨 오늘 요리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영혼이 너무 없으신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손질이 깨끗하게 다 됐고요.
아니, 수저님 완전 장어 같은 것도 좀 잘 다루시네요, 그래도.
아이고, 제가 누구 보고 배웠겠습니까?
바로 또 마소킴 보고.
아니요, 절 보고 그냥 배웠죠. 꼬챙이나 꽂을 때는 어떻게 꽂냐면은 그냥 어?
삼계탕과 장어가 소스와 같이 잘 어우러지게라고 하니까 이 닭고기도 살을 발라서 뜯어버립시다, 안에. 어, 근데 안에 대추랑 인삼도 들어있네.
이 지글지글 승리의 소리가 안 느껴지십니까?
자, 양파는 카레에는 좀 최대한 잘게 자르는 게 좋아요.
아, 좋아요.
양파는 카레에는 좀 최대한 잘게 자르는 게 좋아요.
아주 좋아요. 불로 지져줍니다. 또 아쉽잖아요, 그죠? 불맛 없으면 또 아쉽거든요, 장어구이에. 어? 이 연기가 이렇게 많이 납니다. 집에서 따라하지 마세요.
이렇게 한번 팔팔 끓기 시작하면은 아까 준비해놨던 장어를 이렇게 넣어주는 겁니다.
한우 사골 삼계탕 쭉 끓는. 어우, 거의 젤리입니다. 어우, 한 마리가 그냥 통으로 들어있어요. 물 추가. 마라탕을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은 요리 끝입니다.
이게 끝이에요?
예?
별도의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다진 양파, 마늘, 생강, 고추를 볶습니다. 식용유 살짝 둘러주고 대답! 야채 같은 거 볶을 때는 이렇게 마늘, 생강처럼 좀 향신채를 먼저 넣어주면 좋아요. 그 다음에 야채가 들어갑니다.
이 마라탕 맛있게 먹는 방법. 설탕 한 꼬집을 쭉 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맛이 훨씬 더 좋아져요.
아, 같이 먹어요, 선생님.
아, <laughs> 너무 맛있어.
자, 그 다음에 카레 가루를 넣어서 같이 볶아줍니다. 이 레전드 국물 있잖아요.
장어 데친물이요?
예, 예. 싹 들어갑니다. 아까 발랐던 닭고기.
얼마 남았어요? 전 다 끝났는데.
에이, 뭘 다 끝나요 지금. 어, 진짜 다 끝났네?
음. 야, 이게 또 여기서 보는 맛이 있네요. 그죠? 일 화부터 한 번을 먼저 끝내는 법이 없어요. 그죠?
자, 아까 데쳐놨던 이 장어, 이 껍질을 위로 가게 놔가지고 딱 부어주는 겁니다.
마라탕에 고수를 저처럼 좋아하시는 분들은 싹 올려주면은 한번 드셔보시죠.
<coughs> 음,
팩으로 된 삼계탕은 보통 살이 으스러져요. 요거는 모양을 잘 유지하고 있죠. 다리, 통다리살이.
이거는 좀 근데 너무 치트키다. 음, 한 입만 더 먹어볼게요.
보양식이죠, 보양식.
한 입만 더 먹어볼게요. 음,
물고 절대로 맛있다.
맛있긴 해요. 예, 근데 좀 아는 맛이다. 너무 뻔하다. 자, 이제 제 거 한번 드셔보셔야죠. 밥과 장어와 카레까지 한 입에. 진짜 와, 너무 맛있겠다. 와, 빨리 먹고 싶다. 와.
본인은 아까 안 먹는 것 같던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음? 음! <laughs> 육수가 또 이제 사골 육수잖아요, 그죠?
이해되네. 사골. 예, 좀 약간 묵직한 맛.
음, 만지 밑에 눌러주는 맛이 확실히 있어요.
어, 근데 괜찮아요, 진짜. 빨리 한번 빨리 드셔보시죠, 이거. 자, 오세요, 오세요.
자,
네. 싹 얹어가지고.
뭔가 허헛하게 하는 그런 맛이죠? <laughs>
근데 마라 맛이 세서 고수향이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제작진의 스코어는요, 삼 대 이로
오!
은수저님의
아!
노련함만이 진정한 승부수를 던질 수 있다. 아까부터 막 자기가 요리를 잘했다고 뭘 했다고 지금까지 봐줬다고 하는데 보십시오! 누가 이깁니까? 진심을 다하면.
오늘도 승리하신 분의 이름으로 저희 삼계탕 열 분께 전달드리겠습니다.
어. 다음에 볼 수 있는 거 맞아요? 계속 이렇게 지기만 해가지고 이거?
아, 무슨 소리예요.
이거 special guest 아니시죠? <laughs>
제가 진짜 남은 화 싹 다 쓸어 가겠습니다.
오늘 셰프 GPT 사 화 은수저의 삼 회째 승리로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뭐야. 아, 이거 너무 쓴데, 근데 이거 맛이?
어?
왜 이렇게 씁쓸하지? 이거 카레가루가 아니고 향신료만 들어간 거.
이게 강황이에요? 강황이면 어떻게 해 이거를 해? <laughs> 아, 모르셨구나. 그냥 강황 가져오시면 안 되고 <laughs> 카레가루를 가져오셔야 돼.